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구일 애지모 본부지원팀 줌모임 공지사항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번 추석에도 하이리빙에서 정성껏 준비한 건강하고 다채로운 추석 선물 세트 운영 안내드립니다. 운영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에서 구월 이십삼일이며 주문하신 상품의 배송은 삼 일에서 오 일이 소요됩니다. 하이리빙 재고 상품은 구월 이일 금요일 입금 확인 기준으로 오후 네 시 주문건까지이며 업체 배-, 직송 상품은 구월 사일 자정 주문건까지 연휴 전 배송되오니 이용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엔트리 커큐민 씨쓰리 맥스 오 플러스 원은 팔월 말에서 구월 초부터 순차 배송될 예정입니다. 상품 배송 일정이 확정되면 별도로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추석 리플렛 가격 오표기 정정 안내입니다. 성경김 팔 회 도시락김은 오표기 회원가 만 오백 원에서 정정 회원가 만 천오백 원이며 성경김 재래전장김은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오백 원, 성경김 녹차 식탁김은 만 구백 원에서 만 천구백 원, 엔트리 비타민 씨 천 엑스 사 플러스 원은 십오만 이천 원에서 십오만 오천육백 원으로 정정 공지해드립니다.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추석 추천 선물 세트 안내입니다. 어, 실속 있는 구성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부담은 낮추고 품격은 높인 추석 실속 선물 세트와 품질과 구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역대 베스트 선물 세트, 또 신규 한정 선물 세트 안내가 공지되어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추석 명절 추가 이벤트 안내입니다. 하이리빙은 아름다운 동행 지역 상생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육 차 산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제주 육 차 산업 제품 중 상품에 대한 이벤트는 운영기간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에서 구월 이일까지이며 이벤트 기간 중 구매 고객에는 플러스 원 행사를 시작하며, 아, 원 행사를 하며 선착순 이벤트로 사전 고지 없이 종료될 수 있으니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건강가전 증정 이벤트 연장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에서 십일월 삼십일일 신규 회원은 라파 사공이 브이아이피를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과 관절 키퍼 증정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이일에서 구월 일일에 라파 사공이 브이아이피를 구매하시는 분은 관절 키퍼와 릴렉스 업제를 추가로 증정하고 있습니다.
시모뉴 이엑스 엘엑스 분리구매 시 공구방석 또는 경추베개 두 개 증정이 있으며 시모뉴 엘엑스 분리구매 시 경추베개 두 개 증정이 있습니다. 떼지블랑 타임 리셋 리뉴얼 출시 기념 이벤트 안내입니다. 운영기간은 구월 이십삼일 금요일까지이며 타임 프리스티지 두 세트를 구매하시면 티아 매직 스틱을 선착순 이백 개 한정 준비되어 있으니 빠른 시일 내에 주문, 어, 참고하시기 바라며 타임 리셋 마이크로 세럼과 에센스 로션을 구입하시면 글로우 미스 세럼 증정을 하며 타임 리셋 에센스 워터와 에센스 로션을 구입하면 어, 퀸치 하이드레이팅 마스크를 증정해 드립니다. 떼즈블랑 코어 에센셜 리블루 출시 기념 이벤트 안내입니다. 역시 운영기간은 구월 이십삼일 금요일까지이며 코어 립 블루 세트를 구매하시면 퀸치 하이드레이팅 마스크를 증정해드리며 코어 리블루 기초 이 종 세트를 구입하시면 엠지에프 revitalizing mist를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연이 만든 침향은 추석 기념 네 박스를 구매하시면 한 박스를 개-, 추가로 드리며 개별 배송하는 이벤트를 진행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커큐민 씨쓰리 맥스는 오 플러스 원 상품은 에이치피와 씨피를 올려주며 상품의 출고 일정을 팔월 말에서 구월 초 순으로 순차적으로 출고할 예정이니 음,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목적 분무 용기가 아래와 같이 세련된 디자인으로 리뉴얼됩니다. 출시일은 팔월 이십이일이며 국제적으로 원부자재 가격이 상승되어 리뉴얼 상품의 판매가가 인상된 점 양해 부탁드리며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립니다. 하이패밀리 큐쓰리 프로모션 연장 안내입니다. 초기 사업자의 안정적인 비즈니스를 지원하기 위한 파격 혜택과 빠른 보상, 하이패밀리 큐쓰리 슈퍼 챌린지 프로모션을 연장 시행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하이패밀리 비독립 승급 축하 보너스의 대상 이후 하이패밀리 비연속 큐쓰리를 달성하면 육십만 원의 시상금을 수상하고 하이패밀리 독립 승급 축하 보너스 대상 이후 하이패밀리 독립과 삼백만 에이치피를 추가로 하시면 연속 추가하시고 연속 큐쓰리를 달성하시면 구십만 원의 시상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규 할인 쿠폰 상품 운영 변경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 일부터 가입한 신규 회원은 가입하시는 모든 분께 하이리빙의 우수한 상품을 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할인 혜택을 드리고자 현재 운영 중인 신규 할인 쿠폰 상품을 변경하여 운영합니다. 신규 할인 쿠폰 상품 리스트는 참조하시고 많은 애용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